자, 이제 도미네이터 먹을, 이제 슬슬 이제 템 좋은 거 먹을 때 됐다. 저 이제 불빛마도 먹겠습니다. 아, 나, 오, 태정은 나쁘지 않아요. 일단 지금 저한테 태정이 좀 필요하긴 했거든? 야, 도미 만들려면 태정이 문제가 아니야. 도미는 홈파 이십 개가 문제예요. 도미 레시피는 그 이지 아카이럼 들어가야 돼. 이지 아카이럼. 아, 노멀 아니야. 리부트는 노멀 안 나와요. 어, 리부트 노멀 안 나오는데? 안 줘. 아, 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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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 지금까지 돈 적 한 번도 없다. 잘 봐. 없어. 안 떠, 안 떠. 야, 내가 왜 게임한 분이야. 리부트 안 준다고, 이 바보들아. <laughs> 어, 내가 잘못 기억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방금. 오, 오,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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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. 추업 미쳤다 이거. 야, luck 칠십이에 덱스 이십사? 아, 뭐야, 잠깐만. 아이 스매시 왜 나가는데? 아, 잠깐만. 여러분들 다른 모습 보여드릴게. 잠깐만요. 아, 기다려봐. 아, 기다려봐. 아, 진짜 모습을 보여, 보여줄게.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자, 블링크 잘 간다. 아, 씨발. 일단 다 팔아보자. 오, 야, 맛있다. 뭐, 오, <laughs> 오케이. 아. 소마 윈브? 어휴, 씨발, 깜짝이야. 씨발. <laughs> 아, 이거 메카닉 캐는 거 적응 안 되네 진짜. <laughs> 지금 메카닉 패치 안 해주는 거 제일 열받는 거. 지금 탱크 상태에서 박스 못 갑니다. 이거 진짜 레알 팩트. 아니, 루타비스 할 때마다 휴먼 폼으로 변신하고, 어? 그렇게 해야 돼? 좀 패치 좀 해줘야 돼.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이런 거는 좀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일차라도 끼워드린 걸 감사하세요.
오케이! 드디어 나도 에너지 소드 샀다. 제발. 어? 아, 일단 이거 씁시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무료 스택공이 자, 오십이만.
추억 그 정도로 만족할 거면 그냥 이 대 일 렙 쓰고 시드.
캬. 캬. 자, 이제 앱솔레스 이렇게, 와.
다시.
게임 곧 좋아질 거라고 믿어보자고 하셨잖아요. 아직 유효한가요, 선생님?
아직 몰라.
물음표.
야, 얘, 얘들아, 잘 들어봐. 갑자기 이십 주년 그 여름방학 때 갓겜 선언을 해. 우리의 메이플 스토리 이제 변하겠습니다 해가지고 큐브 가격 조절되고 오중나생문 바꿔주고 리턴 삭제하고 주스택 이 그리고 공격력 육 올려주는 그 주문서도 출시해. 잠재능력 같은 것도 이제 엄청나게 완화를 해줘. 이제 어 블랙 큐브 가격도 싸지게 하고 이제 천장도 서, 생겨버렸네. 등업 말도 안 돼. 미쳤어 그냥.
주겠니야.
그리고 이제 잡업들 이제 없애줘.
비꿔봤자 클라딸깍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?
근데 너네도 속마음은 안 망했으면 좋겠다. 아니야.
나도 여자친구랑 같이 할 게임은 메이플이 유일하단 말이야.
그냥 망해버렸으면 좋겠네요. 갑자기 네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망해버렸으면 좋겠네요.
거긴 그나마 일 년간 산소호흡기라도 다시 달아서 게임이라고 하면 갓겜충 소리 나오는 수준으로 회복한 건데 나 무서워.
야, 야 족버그 족버그 야 족버그 씨. 야 지금 족버그. <laughs> 야 버섯 버섯 상태에서 이거 석화되면 이렇게 돼요. 그냥 조용히 리부트 하다가 사람 없는 유령 게임 되면은 그때 접어야지.
형 나는 알바노 하면서 게임했는데 오늘 사태 보니까 진.
에디 삼십사 퍼센트 폭탄 돌리라고? 내가 호구 새끼인지 모르겠는데 나는 지금 메이플 접는 상황, 내 메이플을 접는다는 건 생각을 못 해봤어.
지금까지.
잠깐만 봐보자. 어, 울고 있어? <laughs> 춘자님, 왜 커뮤니티에 갑자기 감성 넘치는 글을 썼어요?
아니요. 체크하다 보니까 좀 <clears throat> 지고 있다가 현타 와가지고 갑자기.
명훈이도 울먹였대 방송에서.
그럴만하지. 이때까지는 괜찮아지겠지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답이 안 보이냐.
음. 아, 오케이.
아니, 아니.
어, 팡형 안녕하세요.
뭐야 뭐야. 어? 방이 형, 방이 형 뭐야? 뭔 일이야 뭔 일이야.
이거 춘자한테
아니 뭐 사람들이 어그로 끌어가지고 무슨 뭐 디코 들어가라 그래서.
어?
아, 아니, 아니, 어, 그런 것 같은데.
진짜요? 명훈아, 너도 어그로 끌려서 왔니?
어라.
아니 나 나 그 다 그냥 어그로 아니야 그냥?
어,
어, 다 어그로 끌려서 왔음.
아 춘자형 운다고 해서 왔어 나는.
근데 춘자, 춘자 지금 텐션 개박살 나있음, 목소리.
<laughs>
아니 경포만 있으면 제작하는데 경포 없어가지고 지금.
아, 형 하나 뿌려줄까 형?
저 이어
어디 뭐 뿌려주...
어, 하나, 하나만 뿌려줘 하나만. 나 제작 시작할게.
어, 어, 그래서
어.
같이 가자. 같이 받자.
이어폰
<clears throat>
어, 씨.
드려 이천오백 개.
나 아, 로아 하러 꺼지세요. 이거
아, 어, 어.
춘자님 메이플 망하면 필살기를 제공.
어, 사과했다.
아 사과했어 형?
아 혹시 몰라가지고 어
어 여기 여기 지금 계신 분들도 지금 트위치가 또 로아의 또 성지거든. 빨리 지금 죄송합니다 해서 지금 빨리 선언해.
<laughs> 모코코 뽑으러 꺼지세요. 죄송합니다.
로아 일 승 추가요. 저희 진짜 여기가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.
음.
리부트 다음에 어디로 물러나야 돼?
그치. 이게 제일 걱정되는 게 서서히 이제 밑으로 꺼져가는 거를 계속 지켜보면서 이 게임을 해야 된다는 게.
우리 사업할 거 하나씩 구상하자. 너네 무슨 사업할래? 나는 팡이네 감자탕.
어, 나 거기 알바생.
하기는
오늘 점검 일곱 시 반이다.
아, 맞아. 오늘 점검 일곱 시 반.
점검이요?
일곱 시 반이요?
음, 팅, 팅페
음.
어, 그 지금 제작 빨면 딱 이제 가능하네.
있음, 팅페.
재밌게 해야겠다 나도.
예, 매사탄들밖에 없네. 메이플 다 이렇게 됐는데 제외하려고. <laughs> 아.
내가 지금 왜 제작하는 줄 알아?
왜?
진키 당신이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거야 내가. 어, 다시 그만하고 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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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레벨이 격차가 좁혀지지가 않아.
명, 명,
메이플 이대로 괜찮은가?
메이플.
뭘 괜찮아 씨발 좆됐어.
어, 글자도 왔다.
이 형. 어, 어, 뭐야, 글자, 뭐야.
음. 그 카톡으로 그 썬데이 메이플 서버 종료라고 갑자기 카톡을 받은 거예요. 미리 유출했다고.
누가 유출했어?
지금,
어.
그래서 그거를
지금 봤어. 그 나무위키에 서버 종료된 온라인 게임에 메이플 올라가 있어.
아 진짜 뭐 깜짝 놀라갖고 그거 보고.
<laughs> 씨.
영훈아 솔직히 사냥은 그만해라 이제.
네.
상황이 이런 사냥이지 넘어가니 지금.
아, 이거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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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좀, 어.
아니야, 지금 여기 다 한 일 제씩 빨았어, 지금.
다, 다 계획 중이야,
어
어, 지금,
형.
맞아.
어.
지금 다 하고 있는데?
아니
나는 다 하고 이제 좀 쉬려고. 아니 이제밖에 안 하긴 했는데 큐브 십억 모은 거 다 날라갔어.
형,
메이플 아이.
나 오늘.
아, 그 십억 날리는 게 현타가 온다 진짜.
아.
형 근데 날렸으면은 띄울 때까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
지금 이거 맞아 이거?
그러니까 형 지금 빠졌네.
쉬엄쉬엄 해도 될 것 같아. 지금 먼치님이 계획을 가동을 중지하셨어.
어.
아 그 진짜
어, 저도 그거 보고
야, 그 들었어.
들었어 진짜 그거.
깜짝 놀랐고.
충격적이더라.
그니까
이거, 이거 역대급이야 진짜.
그러니까. 아, 진짜 막 요즘에 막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저 리부트에 계속 시간을 할애하고 싶다 보니까 벌써 막 파티도 이제 귀찮아.
맞아, 맞아.
그게
야, 그나마 메이플이 남아있던 컨텐츠가 보스인데, 보스마저 이렇게 돼버리면은.
동물이. 아니, 지금 카링 하는 사람들이 미친 진심인데 아 탈출해가지고.
본섭에서 열심히 음 본섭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깬다고 해도 사람들이 과연 이걸 인정해줄까라는 생각도 들고.
야, 조롱 안 하면 다행이지.
그치.
그러니까.
그치. 음, 내자 뭐, 뭐든, 뭐든 일단 우리가 진짜 이럴 때 단풍이로 으쌰으쌰해서 시청자분들, 어차피 우리가 메이플하면서 시청자분들 니즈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. 어, 우리가 이걸로 컨텐츠로 잘 간파하면 되겠지. 좋아해 주신다면은 잘 간파가 되지 않을까? 정말, 정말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, 그때는 이제, 그때는 메이플이 무너져 있겠지.
아 방송이라도 한번 켜줬으면 좋겠다 원기 형이.
음,
지금 준비 중인 거 좀 뭐 원화라든지 이런 것 좀 공개했으면 좋겠어.
어 그러니까 약간 브리핑이 좀 필요한데.
음.
아니
야, 얘가 뭔가 준비를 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뭔가 좀 떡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.
아니
나 이제 디코 가, 나갈게. 안녕.
오케이 그러면은 해산하자.
오케이. 힘내자. 너무 멘탈 나가지 말고.
맞지 맞지. 화이팅 화이팅.
오케이, 파이팅.
파이팅.